본문 말씀을 통해서 버릴 것 없는 은혜, 버릴 것 없는 은혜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원숭이를 사냥해서 먹는 그런 부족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런 걸 어떻게 먹나 싶지만 그것을 사냥해서 주식으로 삼는 사람들은 그걸 다 익혀서 머리부터 꼬리까지 버릴 것 없이 다 먹게 되는데요. 우리가 뭐 소나 그런 짐승들을 잡아서 꼬리부터 발바닥까지 다 먹는 것처럼 그것을 이용하고 사용할 줄 아는 사람들은 버릴 것 없는 그들의 유익한 것으로 삼을 줄 압니다. 우리 신앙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육에 속하여 매일매일 분주하고 힘에 겨운 삶을 살지만 우리는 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로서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가 거저 받는다, 가만히 있어서 그 은혜를 받는다 라고 하는 것도 은혜의 삶이지만 원숭이 사냥해서 먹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은총을 오늘 사냥하듯이 나가서 찾고 발견하고 얻어서 그것으로 우리의 유익을 삼을 줄도 알아야 되겠습니다. 가만히 있어서만 아니고 하나님 은총을 사냥하러 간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가면 우리에게도 버릴 것 없는 하나님의 복되신 은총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인데요. 버릴 것 없는 그 은혜를, 은혜를 어떻게 받을 것인가? 우리가 무엇을 사냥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삼아낼 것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감사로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러니까 감사로 받는 겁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해서 주는 거면 자녀들이 다 이해는 못해도 부모의 그 사랑에 의해서 주어졌다, 그걸 깨달으면 다 받을 겁니다. 자기 입맛에 자기 기준에 맞지 않으니까 원망도 있고 불평도 있고 성이 안 차는 것이지, 나를 사랑하는 부모가 나에게 주었다, 그 의미를 깨달으면 버릴 게 없는 겁니다.
우리 삶 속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내 입맛에 맞지 않고 내 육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지 않음이 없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심이 없고 하나님께서 주셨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고요. 그럼 왜 주셨을까? 왜 나에게 이런 걸 주셨을까? 거기까지 우리의 생각이 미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이것은 분명 우리에게 재앙과 해를 주신다 하지 않으셨으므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과 장래 소망이라 그랬으니까 이거 분명 유익한 것으로 또 복된 것으로 주셨다라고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그것이 감사함으로 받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요, 이것으로 우리에게 해롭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연단한 후, 연단한 후 이것을 변하여 복되게 하실 그 은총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셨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면 우리가 버릴 것이 없다는 겁니다. 물론 이 오늘 본문 사 절의 내용은 앞에서 이 음식물에 관하여서 음식물에 관한 규례가, 규례 가운데 주어지는 말씀이지만 하나님이 지으신 게 음식만 있는 게 아니니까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으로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우리 사 절 다시 보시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반대로 생각할 때 감사로 받지 못하면 다 버려지는 겁니다. 내게 필요 없고 유익하지 않고 복되지 않고 즐겁지 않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 인생이 이제 세상으로도 힘든데 하나님 안에서의 믿음의 기쁨도 없다 그러면 우리의 낙은 없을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우리가 이 부분에서 하나님 앞에 아멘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복되게 하시고 유익하게 하시려고 주셨다라는 그 믿음 속에서 감사로 받으시면 뭐 할 것이 없습니까? 버릴 것이 없고 다 우리에게 유익하니까 주셨다. 지금 당장은 필요치 않아 보여도 이거 쓸 때가 있다. 이게 나중에 연단한 후 이것이 유익할 때가 있을 것이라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모든 시험의 때와 연단의 때가 있어도 잘 감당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이 디모데서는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향하여 주는 권면의 메시지 가운데 그 목회적 환경이 쉽지 않았고 그의 연소함을 업신여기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게 믿지 않는 외부 사람이 아니라 같은 교회 내에서 교회를 이루어감에 있어서 그런 여러 가지 상함의 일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때 이 바울은 지금 하는 말이 이 음식 문제로 다툼이 일어날 때 음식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그것을 주장하고 업신여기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인데 그 사람에 대한 막힘과 상함이 또 컸을 겁니다. 그때 이 말씀은 그것까지도, 그것까지라도 감사함으로 다 받아라. 나를 연단시키기 위하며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내게 복되게 하실 것을 믿고 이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 버릴 것 없는 그 은혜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먹을 것 없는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사냥해서 한 마리 얻으면 다 옹기종기 둘러앉아가지고 불에 그슬려가지고 다 먹고 만족해 하는 것처럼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냥감이라 생각을 하시고 그거 잡아다가 버릴 것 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시고 그 은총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서 복되고 남는 버릴 것 없는 은혜가 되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말씀 가지고 기도해 나갈 때 그 말씀이 버릴 것 없게 만들고 또한 기도가 우리에게 유익한 은총을 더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 다시 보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기도한다고 해서 갑자기 뭐가 바뀌거나 색이 바뀌거나 맛이 바뀌거나 그걸 의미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알고 그 말씀 안에서 이해를 해야 한다는 것이고, 때로는 단단한 식물과도 같이 우리가 삼키기 어려운, 소화시키기 어려운 그런 일도 분명히 있지만 그때라도 말씀 안에서 이해하려고 하면 그 또한 소화가 되고 납득도 되고 수용도 되고 그 과정 거쳐 또 그 말씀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 기도하게 되면 그것이 거룩하여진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버릴 것 없는 은혜를 주셨는데 이것을 말 그대로 버리지 않고 우리의 유익한 것으로 쌓아나가려면 우리가 말씀 안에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말씀으로 바라보고 이해하고 그것이 거룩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은혜가 나타날 때까지 또 기도하셔야죠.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그것이 내게 유익하지 않았는데 아, 말씀 안에서 기도하니까 내게 유익하고 내게 도움이 되지 않았는데 아, 말씀 안에서 기도하니까 이것이 내게 도움이 되었고, 바울도 그의 선교 사역에 마가 때문에 다툼도 있었고 데려가지 않았지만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마가를 데려와라. 저가 네 사역에 유익하다. 그가 단지 사람이 좋아서 그렇게 받은 것이라기보다 모든 과정 속에서 사람의 소중함도 깨달았을 것이고 또 마가도 그 사건을 계기로 해서 변화의 과정이 있었을 거니까 이 모든 걸 통해서 아, 유익하고 복된 것으로 알고 얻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 없다 그랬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동안에 우리에 일어난 모든 일들, 모든 사람들, 여러 가지 것, 조건 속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냥감인 줄 알고 때로는 우리가 두 손으로 잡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화살을 쏘기도 해서라도 우리의 사냥감으로 삼고 그 안에 주시는 하나님의 복되신 은총을 받아 누리기까지 버릴 것 없는 그 은혜로 하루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